안녕하세요. 회계에서 단서를 찾아 법리를 구성하는 법무사 박충훈입니다. 앞으로 제 소개를 회법사라고 할 것인데요. 첫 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회법, 회법사라는 전문 직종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회계가 수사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회계를 알면 사건이 쉽게 해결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검찰 수사관으로 재직할 당시 수사했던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릴 건데요. 회계를 몰랐을 때와 회계를 알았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건에 대해서 미리 칠판에 판서를 해놨는데요. 사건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갑과 을이 오랫동안 서로 친한 사이로 알고 지냈고, 갑이 자본금을 대고 영업을 하기로 하고, 을은 내부에서, 회사 내부를 말, 아, 말하겠죠. 내부에서 재무관리를 담당하기로 하였던 모양입니다. 둘은 마음이 잘 맞았던지 사업을 열심히 한 결과 몇 년 뒤에 직원이 무려 백 명이나 되는 중견기업으로 성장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세월이 흘러 사업이 성공을 하다 보니까 을도 사람인지라 물욕이 생겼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을이 회사 자금 이십억 원을 꿀꺽 했는데요. 꿀꺽이라고 잘 적어놨죠? 꿀꺽 했는데요. 갑에게 발각이 되는 순간 순순히 자백을 하면서, 친구야, 내가 이십억 원을 사용을 하기는 하였는데 내가 운영하는 회사에 돈이 필요해서 잠깐 사용을 한 것이고 바로 돌려주겠다. 네가 계속 영업 중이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어서 말을 못했는데 니한테 얘기를 했다면 니도 당연히 빌려줬을 것 아니냐 라고 하면서 사과를 했었던 모양입니다. 갑은 회사에 이십억 원을 입금시키는 조건으로 을을 고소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런데 분명히 을이 회사 계좌로 이십억 원을 입금을 시켰고, 친구야 입금시켰다. 입금증을 보여주면서 회계 처리도 했다. 보통예금 계정까지 보여줬는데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에 보니까 이십억 원이 감쪽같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갑이 환장하겠죠. 그래서 갑은 재무이사인 을 밑에 있던 재무부장을 불러서 야, 돈 어디 갔어? 라고 물어보니까 재무부장이 덜덜덜덜 떨면서 사장님, 저는 몰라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을에게 물어봐 주세요. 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갑이 을을 불러서 야, 돈 어디 갔노? 라고 물어보니까 을이 니 무슨 소리 하노? 공급계약을 맺은 그 기억 안 나나? 계약서 그때 보여줬잖아. 갑은 계속 영업 중인 사람이니까 을을 믿고 별로 신경을 안 썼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계약에 따라 가지고 외상으로 받은 물건에 대한 외상대금을 모두 변제를 했다. 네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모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갑은 그 말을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는 우픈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 어, 것이었습니다. 한참 생각을 하다가 갑이 무지 찝찝했겠죠. 돈도 자기한테 얘기 안 하고 이십억 그냥 가져갔던 전력도 있고 해서. 그래서 갑은 의심스러워서 검찰에 일단은 을을 횡령으로 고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당시에는 형사소송법이 개정되기 전이라 검찰에는 경찰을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요. 수사지휘 권한이라고 하죠. 고소장을 경찰로 내려보내면서 수사지휘를 했는데 이 고소장을 받은 경찰도 검사님의 수사지휘에 따라 열심히 수사를 하였겠죠. 그런데 을이 갑에게 주장했던 것처럼 당시 수사를 했던 경찰에게도 입금증과 보통예금 계정을 증거자료로 제출하면서 이십억 원은 횡령한 것도 아니다. 단지 회사로부터 빌린 돈이다. 그리고 갑에게 사과도 했고 이십억 원도 다 반환했을 뿐만 아니라 갑에게 양해도 받았으니 구했으니 범죄 구성 요건 자체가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주장을 하였고요. 사라진 이십억 원은 갑이 착각하고 있을 뿐이다. 계약서가 있고 그 계약에 따라서 배상으로 받은 물건 대금을 갚아준 것인데 갑이 착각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경찰 입장이라도 깜빡 속아 넘어가겠죠. 그래서 경찰은 을의 주장을 깨트릴 만한 단서를 찾지 못하였고, 그래서 그런 취지로 혐의 없음 의견서를 적어 검찰로 송치하겠다. 그러니 검사에게 가부 결정을 내달라 라는 수사지 건의를 검찰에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당시에 수사지 검사의 입장이라고 하면 가결정을 내릴까요? 부결정을 내릴까요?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경찰이 수사를 하니까 입금증도 있고 보통예금 계정도 있고 그리고 계약서까지도 있다. 그러니 혐의점을 발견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가결정을 할 겁니다. 그런데 당시 수사지 검사님이 회계 분야 공인인증 전문수사관이었던 저의 의견을 듣고자 저희에게 사건을 말씀을 하셨고, 저는 을이 변제하였다라고 주장하는 이십억 원에 대한 분개장을 확인해보면 혐의 유무를 어느 정도 밝힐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검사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검사님이 그러한 내용으로 제 수사 지휘를 하였는데요. 왜 분개장을 확인해야 되는지, 왜 그런 취지로 지휘를 내렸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가정에서 가계부를 적잖아요. 가계부는 단식 부기인데 복식 분위, 아, 복식 부기가 아니기 때문에 수입과 지출만 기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수입에서 지출을 뺀 결과 플러스이면 흑자이고 마이너스이면 적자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기업에서는 이런 단식 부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복식 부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만약에 백 원이 회사로 입금이 되었다면 이를 바로 수입으로 잡는 것이 아니고 무슨 연으로 입금되었는지 상대 계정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하나 적어놨는데요. 만약에 회사 계좌에 보통예금이라는 회사 계좌에 백 원이 입금이 되었는데 이런 외상으로 판 물건 대금, 외상 매출금이라고 하죠. 외상으로 판 물건 대금이 입금된 것이라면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했으니까 차변에 백 원을 기입하게 되고요. 보통예금으로. 대변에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를 했으니까 대변에 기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분개만 보면 외상 매출금으로 백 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해석이 되는데요. 그 이전에 매출이 백 원이 발생하고 돈을 못 받았으므로 외상 매출금 백 원을 자산 계정에 적어놨겠죠. 그런데 위 사례에서 을이 경찰에 제출한 자료는 입금증과 보통예금 계정원장만 제출한 것이고 분기장을 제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식 부기에 익숙해 있던 우리 경찰관을 속이기 쉬웠을 겁니다. 그리고 돈을 갚았다는 증거 자료로 제출을 했을 것이고요. 당시 검사의 수사지처럼 분개장을 확인해 보니 보통예금 계정에 들어왔던 이십억 원에 대한 상대 계정이 외상매입금 이십억 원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외상으로 사오는 거는 물건이지 돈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외상매입금으로 외상으로 현금을 이십억 원 사왔다. 이거는 눈 가리고 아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을이 반환한 이십억 원에 대해서 외상매입금이 아니라 차입금으로 잡았다면 갑이 아무리 회계를 모른다고 한들 반환했구나라고는 생각하지 않겠죠. 돈을 빌려왔구나라고 해서 네가 입금한 이십억 원은 반환이 아니다. 그래서 다시 돌려달라 라고 하든지 어떤 수를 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을이 아마 머리를 써서 이십억 원에 대한 상대 계정을, 계정을 외상매입금으로 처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만 보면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죠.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한들 믿을 수는 없는 겁니다. 돈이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모양입니다. 저는 아직 돈을 못 벌어봐서 모르겠는데 나중에 많이 벌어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이 이십억 원에 대해서 외상매입금으로 잡아놨다고 하면 외상매입금이기 때문에 이는 추후 회사가 반드시 갚아줘야 되는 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당 형사에게 제가 연락을 해서 외상매입금으로 처리한 날짜를 확인하고 이 날짜에 해당하는 계약서를 찾아봐라 라고 했더니 그 나온 계약서가 을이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을 A 명의 회사인 병에게 외상매입금이 쭉쭉쭉쭉 빠져나가게 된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외상매입금은 부채계정이기 때문에 대변이 기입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차변으로 빠져나오면 외상매입금이 사라졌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외상매입금이 뭘로 갚았냐? 보통예금이 대변에 와 있기 때문에 자산의 감소 이억 원만큼 외상매입금을 갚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일 년간에 걸쳐서 이십억 원이라는 금액을 회사 내에서 빼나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을이 주장했던 제일 첫 번째 횡령 있지 않습니까? 이십억 원을 꿀꺽했는데 반환을 했는데 그것을 갑이 양해를 해줬기 때문에 횡령이라는 구성요건 자체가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들어온 이십금을 이십억 원을 외상매입금으로 잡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회사에서는 없는 채무를 부담하게 됐으니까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 외상매입금의 상대방인 병 입장에서는 채권이 발생한 것이겠지요. 매출 채권이라는 채권이 발생한 것인데, 매출 채권이라는 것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재산상 이익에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을은 A 회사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임은 분명하고 그리고 임무를 정확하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임무를 위반하고 배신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병이라는 자기 회사의 재산상 이익을 안겨준 것이겠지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배임이 될 것입니다. 물론 업무를 담당하는 자이기 때문에 일반 배임이 아니고요. 업무상 배임이 되겠죠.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업무상 횡령이 되겠죠. 그리고 자본 외상 매입금을 다시 이억 원, 삼억 원, 일억 원 식으로 해서 일 년간 이십억 원을 빼나갔으니까 이 차적으로 횡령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이처럼 회계를 알면 고소인과 수사기관 모두가 어렵지 않게 사건을 해결할 수도 있는데요. 이제부터라도 검사와 수사관 등을 선발하실 때 필수적으로 연수과정에 회계 교육을 반드시 넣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감히 정부에 제안도 하고 그러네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갑이 회계를 알았더라면 비싼 변호사 비용까지 들면서 고소장을 작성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죠? 바로 해결이 되었을 겁니다. 무슨 소리 하냐? 내가 바보로 하냐? 여기 보니까 외상매입금으로 잡혀 있구만. 나쁜 놈 라고 바로 지적이 되겠죠. 그러면 고소라는 단계도 거치지 않고 해결도 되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렇게 회계는 우리 실생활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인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오늘은 간단하게 형사사건에서 회계적 단서에서 법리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민사사건에서 회계적 단서로 어떻게 법리를 구성하는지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위 분들에게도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